빠밤.
어?
다 지워졌어.
다 달았어요.
그러니까 이게 전조템이라서 이렇다니까.
<laughs> 네.
내가 하도 만져서.
아, 이게 뭐예요?
이젠 너무너무 익숙한 제품 생블랑시의 크림인데요. 이번이 두 통째입니다. 또 제품 더 보내달라고 사장님한테 부탁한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. 거의 지워졌어. 너무 많이 써서.
오, 시크한 용기에 담겨져 있는.
맨날 써요. 이 제품도 여러분들이 제 영상 구독자라면 아시겠죠? 거의 다 지워지고 안에도 텅텅 빈 그 제품인데요. 제가 화장품을 이렇게 썼다는 거는 진짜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. 10,000개 중에 이렇게 쓴다는 거는 얘만 집힌다는 뜻이죠. 피지오겔은 약간 얼굴에 막 형성 느껴지거든요. 뭔가 수분막 형성? 근데 얘는 굉장히 그런 거 없이 피부에 수분만 남기고 떠나는 그런 제품이라서 부담 없이 사계절 내내 쓰기, 여름에도 상관없는 그런 제품입니다.